안녕하세요. 요술타로예요. 여러분, 오늘도 매력 타로 볼 거거든요. 이제 나랑 좀 알게 된 다음에 나에 대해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매력을 느끼는지 시간이 좀 지난 뒤에 서서히 발견되는 나의 매력이라는 주제로 타로 봐볼 거예요. 네, 재밌겠죠? 예, 그러면은 자, 몰랑이 중에 한 마리 고르시거나 꽃이랑 하트 조합 중에서 하나 고르시거나 마음에 드는 카드 중에서 하나 고르셔도 되고요. 어쨌든 내가 좀 시간을 차차 지나고 나서 발견되는 내 매력에는 어떤 게 있을까 생각을 해보시면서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예, 시간은 오 초를 드릴게요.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음, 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뭔가 지금 당장 눈앞에 주어진 음, 소확행보다는 뭔 조금 미래를 본다든지 비전을 생각한다든지 이런 분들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이 여러분들을 상징하는, 여러분들에게 호감을 느끼는 카드들이 어떤 거냐면 다 좀 미래지향적이고 현재가 별로 뭐 없어도 나는 미래는 괜찮아질 거야, 잘 될 거야, 이런 약간 희망에 가득 찬 느낌이다라는 게 좀 이렇게 흐름이거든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은 뭐가 별로 없을 거예요. 네, 별로 없다는 걸 상대방도 인지하고 있고, 근데 그게 크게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는데요. 일 번이 지금 좀 뭐가 없고 돈도 좀 없고 뭔가 허름하고 이래도 아, 뭐 그럴 수 있지. 이게 왜냐 매력 카드 얘기 나왔다는 건 네가 <laughs> 가난뱅이라도 괜찮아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사회적 지위가 그렇게 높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래도 그 사람은 별로 뭐 상관이 없대요. 뭐 그거는 뭐 문제가 안 되고, 그리고 일 번 분들이 지금 뭔가 구체적인 목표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꿈이 있긴 한데 그 꿈이라는 게 확실하게 지금 딱 잡혀 있다기보다는 아, 조금 뭐 이렇게 약간 허황된 느낌도 좀 있고 조금은 부풀려지는 느낌도 있고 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여기 구름이 주고 있잖아요. 아, 이게 실체가 좀 없는 꿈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게 이 사람의 매력이다라고 하는 건 그냥 여러분들이 꿈꾸는, 꿈꾸는 미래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 상대방의 마음에. 어, 그 미래에 내가 있었으면 좋겠어 라는 느낌이거든요, 이게. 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이런 호감이 아, 아니라 뭔가 너와 함께 좀 더 가족을 꾸리고 싶다든지, 어, 뭔가 조금 더 발전된 관계를 가지고 싶다든지 이렇게 아주 진취적이고 바로 미래지향적인 이런 카드란 말이에요. 그게 한마디로 말하면 일 번이 개뿔도 없지만 나는 얘가 마음에 들어 이런 정도까지로 해석할 수가 있는, 뭔가 일 번 분들을 이렇게 사귀게 되면 좀 푹 빠지게 하는 그런 게 있나 봐요. 이런 여러분들의 장점을 특히나 부각시킬 수 있는 상황이 어떤 게 있냐고 했을 때 동전 카드가 나왔다는 건 여러분들이 내가 가진 비전을 어, 나 이런 비전이 있어 라는 걸 확신을 하고 있을 때 쟤한테는 뭔가 있어. 어, 미래 뭐가 될 것 같아. 기대를 걸어볼 만해. 일 번의 곁에 있는 게 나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 이런 꿈과 희망을 좀 심어주는, 음, 그렇다고 합니다. 내 장점을 내가 알고 있어. 그러고 내가 너한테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 난 이런 게 장점이라는 걸. 그래서 나는 잘 될 거야 라는 식의 어떤 포부나 이런 걸 보여주는 게 되게 좋다고 하고요. 이런 여러분들의 매력이 좀 매력으로서 발휘가 안 되는 그런 때는 언제인가? 어, 그럴 때 어떻게 조심하면 되는가? 라는 카드가 요거 두 개거든요. 그걸 보시면은 지금 이 여러분, 이, 여러분의 매력에 이 카드가 나왔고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때 Page of Cup이 나왔다는 건 되게 의미심장해요. 뭐냐면 상대방은 그 외모에 크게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여러분이 뭔가 어떻게 꾸몄다거나 뭔가 어떻게 외향적으로, 이게 왜냐면 외향을 굉장히 좀 중요시하는 카드거든요, 이 카드가. 근데 내가 조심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건 내 외향이 마음에 들어서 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 깊게 좋아하려고 하는 게 아닌 거예요. 뭔가 내가 내실이 이런 게 있고 내 비전이 이런 게 있고 이런 걸 말하는 게 좋지, 내가 뭔가 외모적으로 이렇게 꾸몄고 뭐 이런 걸 샀고 이런 거칠애를 하고 이런 거는 별로 이 사람은 음, 신경을 안 쓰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그 외모를 꾸미기보다 어떻게 그 사람과 함께 했을 때의 미래, 비전 이런 거를 더 많이 얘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laughs> 다섯 개 컵이라는 게 진짜 웃긴 게 삼 천 깬단 말이거든요. 약간 이것만으로 봐도 일 번 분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가치 추구형 인간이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 이 일 번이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 그 가치가 나랑 얼마나 생각이 맞는지 이걸 되게 중요시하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에 중점을 두고 여러분들의 매력을 더 이렇게 뿜뿜 발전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런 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이 번 분들 같이 나오면 진짜 재밌죠? 네, 여러분, 여러분 일단 여러분들의 매력에 운명의 수레바퀴가 떴어요. 이거는 뭘 말하냐면 어, 여러분들을 이렇게 좋아하는, 오랫동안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 첫눈에 한 방에 반했을 거예요. 처음부터. 처음에 보자마자 이번 괜찮다. 나 이번이랑 친해지고 싶다. 예, 어, 처음에 딱 꽂힌 애가 계속 옆에 붙어서 이번은 어떨까? 이번은 무슨 생각을 할까? 이번은 나를 좋아할까? 이번이랑 친하게 지내면 어떻게 하면 될까? 이런 식으로 계속 옆에서 뺑글뺑글 도는 그런 거거든요. 이거는 바로 만나자마자 알 수 있을 거예요. 어, 얘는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 그리고 그 호감을 계속 유지하는, 네, 유지시키게 하는 그런 분들이 이 번 분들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은 굉장히 참 엄청난 카드가 뒤에 붙었습니다. 교황이랑 다섯 개의 막대기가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좀 성질대로 해도 괜찮대요. 이게 어, 그러니까 교황이라는 거는 내가 좀 어쨌든 내가 좀 알고 아는 게 많고 어, 다른 사람들한테 좀 이런 지식을 좀 전해줘야 될 것 같고 어, 제가 좀 올바르지 않은 것은 좀 바른 길로 인도를 해야 될 것 같고 좀 눈이 튀어 있단 말이죠. 그게 눈 튀어 있으니까 좀 너무 부드럽고 살랑살랑하게 살 수가 없어요. 그냥 좀 아닌 건 좀 아니라고 말을 할 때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갈등이 생기잖아요, 우리가. 이 다섯 개의 막대기. 그래서 갈등이 생길 수가 있고, 그럼 갈등 속에서 나는 조금 아, 사람들이 날 싫어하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게 그렇게 딱 얘기를 하는 게 여러분들의 매력인 거예요, 지금. 굉장하죠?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번을 좋게 생각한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딱딱 얘기를 하고, 아, 이건 맞잖아, 이건 아니잖아. 그러고 뭔가 올바른 길로 가야 하잖아, 우리. 이렇게 의견을 제시할 때, 아, 이번 멋있어. 이건 너무 괜찮은 것 같아. 그런 이렇게 뭔가 불의에 굴하지 않는 모습에서 더 매력을 느끼고 그 싸움도 불사하지 않는 모습에서 매력을 느끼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게 매력이래요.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뭔가 쉽게 이렇게 굴복하지, 굴복한다기보단 교황은 그러니까 쉽게 오케이 하지 않아요. 왜냐면 제일 멍청한 점이 나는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어, 그걸 좀 바로 잡고 가야 되는 거야, 우리는 어쨌든. 근데 그런 점들이 바로 잡는 그런 이번의 모습이 매력이다라고 아주 눈이 단단히 삐었죠, 이쪽에서는. 응. 그러다가 <laughs> 진짜 일곱 개의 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력을 가장 뽐낼 수 있는 상황이 일곱 개의 검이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적이 굉장히 가장 많은 순간 있잖아요. 아군도 가장 많아요, 이번 분들은. 어, 그러니까 내가 엄청나게 뭔가 갈등을 겪고 힘들다고 생각한 순간 그 상황 속에서 나를 진짜 예쁘고 사랑한다고 생각하는, 사랑스럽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굉장히 많은 단체, 어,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싫어하는 사람들도 좀 많은 이런 그런 환경이 여러분들의 매력을 가장 뽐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추종자인가 약간? 약간 추종자를 거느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뭔가 이게 단순한 사랑은 아니에요. 이 <laughs> 지금 이 모습이 첫눈부터 반했고 그냥 마냥 그냥 어? 아주 거지같이 뭔가 이 번이 몰리는 상황에서도 나는 이 번만 믿고 따라 이 번이 최고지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그 <laughs> 나 진짜 아니 그리고 주, 주의해야 되는 상황에, 그러니까 이 번이 이런 매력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매력이 좀 발휘가 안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그런 상황은 언제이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카드를 뽑았는데, 그러니까 너무 화합이 되고 너무 좋은 환경일 때를 오히려 조심하래요. 너무 다들 친절하고 화합되고 아무런 갈등이 없는 상황일 때를. 그럴 때 내 매력이 뽐내지지 않는데, 왜냐하면 그 이유는 비밀이 숨겨져 있어. 이게 약간 마냥 화합되는 상황은 갈등을 숨기고 있을 뿐이지 잘 이렇게 막 봉합된 상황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이걸 연애로 풀어보잖아요. 그러면 이번 분들은 어, 여러분들은 뭔가 누군가 여러분들 좋아한다고 했을 때 한 명이 아니고 한 여러 명이서 이번 분을 좋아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내가 어쨌든 지금 전쟁의 씨앗을 품고 그게 매력이기 때문에. 그런데 셋 다 행복하게 지내는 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 명이 지금 내 눈앞에 알짱거린다, 예쁜 애들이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한 명을 선택해야 됩니다. 왜냐면 여사제가 이게 가장 이 사랑과 관련해서 가장 이게 음 조금 그럴 때가 언제냐면은 얘가 그 바람을 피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 명이 모두 행복하게 한다는 건 내가 그 둘과 모두 사귀는 상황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그분들은 분란의 씨앗을 만들지 않으려면 반드시 한 명을 선택을 해가지고 한, 다른 한 명이 울고불고 짜고 이번 너무 너무 좋은데 나, 날 어떻게 버릴 수 있냐고 해도 좀 버려줘야 돼요. 인기가 너무 많은 것도 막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어, 뭔가 좀 멋대로 살아도 괜찮겠네요. 네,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주 열렬하게 좋아한다고 하니까 예, 뭐 행복하시죠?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자, 삼 번 분들은 쉽죠? 낙천성이라고 하죠. 네, 낙천적인 여러분들의 모습이 진짜 매력으로 다가온다고 해요. 예, 지금 이 세 개 카드에 모두 이제 공통적으로 깔려있는 게, 아, 굉장히 세상을 긍정적으로 본다, 낙천적으로 본다, 좀 아름다운 면을 주의 깊게 본다 이거거든요. 네, 그래서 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힘든 일이 있어도 이거를 내가 아, 그 힘듦에 빠져있는 게 아니라 음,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 에이, 뭐 좋은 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뭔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밝은 쪽으로 보려는 경향이 있어서 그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왜 우리가 생각 없는 말을 했을 때 어, 쟤는 무슨 저런 말만 하냐? 이런 말을 듣는 사람이 있고, 생각 없는 말을 했는데도 어머 어떻게 저렇게 귀엽고 깜찍하고 멍청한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아이고 정말 아휴, 내가 챙겨줘야겠구나 이렇게 이렇게 말을 듣는 사람이 있거든요. 같은 생각 없는 말을 해도 두 가지의 종류가 있어요, 사람은. 근데 삼 번 분들은 어떻겠어요? 후자예요. 좋겠죠? 여러분은 좀 생각 없는 말을 하고 정신없는 말을 해도 어, 내가 옆에서 보살펴줘야겠어. 아, 내가 옆에 있어줘야겠어. 뭔가 이렇게 좀 예쁨을 받고 사랑스러움을 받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리숙하고 좀 철없는 말을 해도 아, 그냥 예쁘다 예쁘다 이런 얘기를 듣는. 그러면은 여러분이 언제 예쁨을 받느냐? <laughs> 러버 카드가 나왔죠? 아, 사랑받는, 이렇게 사랑받는 사람인데 사랑받을 때 또 예쁨을 받고 사랑할 때 예쁘고 그 연애를 많이 하시면 좋겠어요. 연애를 할 때 진짜 사랑 엄청 받을 수 있는 네, 그런 매력을 갖고 있네요. 매력을 좀 발휘하기 힘들 때는 언제인가, 어떤 때를 조심해야 되나 이걸 보면은 교황 카드가 나왔거든요. 여러분은 좀 지금 낙천 이거와 진짜, 진짜 정반대되는 느낌이에요. 내가 너무 엄격하게 굴 때 이 나의 매력이 좀 발휘가 덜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말랑말랑한 사람들인데 말랑말랑하게 살면 말랑말랑하니 좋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인 거고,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좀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어리광을 부리는 포지션이거든요. 내가 좀, 좀 아이 같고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엄마가 되려고 할 때, 내가, 어, 내가 다른 사람들 케어하려고 할 때 조금 내 캐릭터랑 안 맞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힘들 수 있다. 나는 챙김을 받는 포지션인 게 가장 매력적이다 라는 거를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삼 번 분들 그 러블리한 카드가 많이 나온 만큼 그냥 러블리 하시기를 바라면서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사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복잡하죠. 이 타로 카드에서 좀 귀-, 가장 따뜻한 느낌의 카드와 가장 좀 냉정한 카드가 같이 나왔어요. 여러분들의 매력에. 굉장히 이성적일 때는 엄청 좀 너무 칼같이 이성적인 성격도 있고, 따뜻할 때는 또 한없이 품어주는 그런 되게 상반된 성격을 갖고 있다. 동시에 갖고 있는데 또 중간에 또 러버 카드예요. 이게 굉장히 감정 격동이 심한 카드거든요. 이게 오르락내리락. 왜냐면 사랑을 할 때는 마음이 되게 천국에 있다가 막 한순간에 막 확 떨어지기도 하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되게 들끓는 마음을 얘기하거든요. 사 번 분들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냉탕과 열탕 속에 들끓는 마음? 굉장히 다양한 얼굴을 갖고 있는 분들이거든요. 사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고 그 모습들을 보여줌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오, 이럴 땐 이렇네? 오, 이럴 땐 또 저렇네? 계속 카멜레온처럼 변하는 그 모습에 사람들이 홀딱 반해서 매력을 느낀다고 하니까 단순히 하나로 정의하기 힘든 그런 매력을 갖고 있다라고 네, 또 보여줍니다. 금방금방 얼굴을 바꿀 수 있는 사람들이고 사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점이 굉장히 장점으로 작용하는 이런 사 번 분들은 이야, 그치. 이 여러분들이 이런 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가장 발휘하기 좋은 상황을 얘기를 한다고 했을 때 검을 든 왕자가 나왔잖아요. 검왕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굉장히 이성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어쨌든 내가 또 뛰쳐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또 들끓는 마음, 여기서 말한 들끓는 마음, 이게 또 엄청난 행동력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이란 말이죠. 내가 그러니까 양가지 면을 가, 다 가지고 있는데 그 양가지 면을 다 발휘할 때 냉정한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누구한테 아 그래 난 냉정한 사람이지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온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거기서 사람들이 어? 뭐야 반전 매력, 매력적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내가 굉장히 좀 따뜻하고 편안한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아 사람 진짜 만만한 것 같네 이랬는데 또 갑자기 탁 냉정하게 딱 이건 아니잖아 라고 했을 때 어 뭐야 카리스마 있어 매력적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사람을 좀 갖고 노실라나요? 네, 그런, 그런 상황일 때 약, 양가적인 면을 다 보여줄 수 있을 때 특히나 더 매력을 사람들이 느낀다고 하니까 가, 본인이 가진 많은 얼굴들을 다 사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런 매력을 우리가 발휘하기 힘든 상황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상황이 언제일지를 또 좀 염려스러우니까 그것도 뽑아봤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은 여기 지금 전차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 전차 카드의 상황이 여러분들한테 좀 불리하다고 하는데 매력을 발휘하기에 이 전차 카드의 상황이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이런 면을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전차 카드는 하나로 쭉 밀어붙여요. 어, 누가 무슨 말을 하든 말든 어, 내가 냉, 특히나 아마 냉정한 면의 그 느낌으로 쭉 갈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좀, 좀 안 봐주는 카드거든요. 부실 땐 확실하게 부시는 카드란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좀 물리쳐야겠다, 뭐 이겨내야겠다, 극해야겠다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뒤도 안 돌아보고 확 돌진하는 그런 상황일 때는 여러분들의 매력이 발휘하기가 조금 힘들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러냐면 여덟 개의 검이 나왔어요. 뭐냐면 여러분들은 이런 여러분들의 모습을 좋아해서 여러분 뒤에서 받쳐주는 사람이 반드시 존재를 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여러분들을 도와주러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일을 저질러 버리는 그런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도와주려는 사람이 오기 전에 내가 혼자서 칼밭으로 뛰어들면 나는 칼에 찔리기만 할 뿐이잖아요. 음, 사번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다양한 모습을 모두 인정해주는 나의 아군이 나의 뒤에 있을 때 그때 일을 저지르는 편이 좋고, 사실적으로는 뭔가 확 밀어붙인다기보다는 내 다양한 가면들을 여러 개를 바꿔 낄 수 있는 상황을 조정하는 게 내가 될 수 있는 상황이 가장 여러분들의 매력을 발휘하는 게 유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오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그 오 번 분들, 그 여러분들은 지금 매력이 중요한 상황이 아니네요. 네, 여러분들의 매력에 지금 여덟 개의 컵이랑 탑이랑 같이 나왔어요. 거기다가 계약을 상징하는 두 개의 컵까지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그 오 번 분들 여러분 그 지금 뭘 하고 있는 일이 뭔가 하, 지금의 상황이 내가 이거 바꿔야겠다, 그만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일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여러분. 아니면은 뭔가 지금이 나의 굉장히 안 맞아요. 지금 상황 자체가. 그럴 수 있어요. 바꿔야겠다는 생각은 아직 없, 없을 수 있는데, 그럼 여러분 무조건 지금 하고 있는 걸 다 갈아엎으셔야 돼요. 네가 지금 있는 자리를 떠나야 된다. 하고 있는 걸 완전히 끝내야 된다. 뒤도 돌아볼 필요도 없다. 완전히 끝내고 새로 시작해야 된다. 새로운 관계를. 그래야만 이것이 네 매력이 된다 라고. 지금 단, 지금 상황의 단절과 앞으로의 빠른 시작을 너무 카드가 너무 해야 돼, 오번아, 이거 해야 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은 아, 내 매력이 뭘까, 난 어떤 사람들한테 예쁨을 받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 지금 내 상황에 있는 이 상황에서는 나의 매력을 알아준 애가 없는 거예요. 없으니까 다 얘네를 쪽내고 새로운 애들을 만나야 돼요. 지금 오 번 분들은. 그 시기예요. 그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아니, 매력을 물었는데 거기 있으면 안 돼, 도망쳐야 돼, 거긴 지금 네 매력을 아는 애들이 아무도 없어라고 도망치라는 사인을 이렇게 보내니까 그냥 저는 이거 나온 대로 그냥 해석을 해드리는 거고요. 지금 열 개의 펜타클이 나왔어요. 뭐냐면 거기서 도망치기만 하면 된대요. 네, 여러분들이 앞에 펼쳐진 새로운 환경이 너무나 좋은 환경이 기다리고 있고, 어, 그래가지고 왜 거기에서 계속 머물고 있어? 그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의 적성에 맞니? 아니야, 나와. 더 적성에 맞는 일, 일이 있어. 더 적성에 맞는 사람들이 있어. 뭔가 이런 식으로 아, 거기서 나오기만 하면 로또인데 어서 로또에 당첨을 받으렴? 이런 되게 꼬시네. 그럼 그만두라고. 네, 그렇게 하고 그러면 이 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런 거 좀 염려스러운 게 어떤 점이 있나요? 라고 했을 때 지금 하고 있는 거 계속하면 안 돼! 라고 되게 뭐라 그러네? 그 계속하면 안 되는 이유는 그 남 좋은 일을 시킨대요, 여러분. 네, 계속 이걸 하고 있으면. 음, 그러니까 아니 그 매력, 여러분 오 번 분들은 일단 하고 있는 일을요, 이제 매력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이 셔플은. 어, 당장 나와, 당장 그만둬, 당장 새로운 환경으로 네가 가야 돼, 떠나야 돼, 머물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서 여러분 일단은 그 환경을 바꿔보시고요. 그 곁에 있는 사람들 좀 갈아보시고요. 네, 여러분들의 그런 뭔가 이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 다 좀 한번 좀 엎어보신 다음에 변화를 일단 추구해 보신 다음에 그 진정한 매력은 그 뒤에 보시는 걸로 하시죠. 예, 이거는 매력 타로를 보는데 이런 말씀을 드려서 죄송해요. 근데 탈출하십시오. 위기 탈출 넘버원. 네, 여기까지 할게요.